아, 진짜! 칠칠이삼! 아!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부비 앤드 더 부비 트랩이라는 게임이고요.
벌써 똥내가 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너무 눈뽕이 심해서 이 화면을 빨리 치워버리고 싶어요.
아 코코아 마시다가 뿜어버렸어 키키키키키키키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뭐 폭탄을 뭐 해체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엥? 어, 눈은 편안한데 이게 뭐지? 어? 뭐야? 응? 해체해야 되는 폭탄. 어, 뭐야, 뭐야, 너무 무서워. <laughs> 아니, 뭐야? 어? 뭐야, 구일삼공? 아! 아, 비밀번호 누르는 게임인가? 아니, 뭐야? 깼어? 어? 어? 오케이! 한 번 더! <laughs> 아니, 아니, 눈 너무, <laughs> 눈이 너무 부셔요! 잠시만요. 뭐, 뭐야? 일이공 육일칠칠. 어? 어? <laughs> 잠시만! <laughs> 빠르게, 더 빠르게 치면 되는 거지. 빠르게. 일육 구공 구오 일구 사사. 안 돼! 아니, 이거 어떻게 깨노? 간다. 아니! <laughs> 내가 너무 느려! 키보드가 tenkeyless라서 옆에 숫자 패드 없어. 아, 큰일 났네. 좋아, 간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됐다! 나이스! 나이스! 해냈어! 설마 다음에는 숫자 더 많아지는 건 아니지? 잠깐만. 어? 아니, 화면은 똑같은데? <laughs> 아니, 화면이 똑같... 안 바뀌어! <laughs> 아니, 숫자를 더... 어? 뭐야? 어? 아니? 어? 뭐야? 어떡... 이거 어떻게 없애? 아니, 잠깐만. 칠, 일... 아니, 배치가 랜덤이야! 아니, 미쳐! <laughs> 아니, 미쳤네! 어떻게 깨냐고! 칠칠이삼?
일단 삼이 이야. 칠, 칠, 이만 찾아, 이만. 어! 칠, 칠, 이, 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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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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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아! 아니! 어떡해, 이번에는? 어? 아, 뭐야? 공팔 공공공공공공 팔공 팔공공 팔공 팔공공 팔팔팔 공공 팔공 팔공공 팔팔팔 공공공공 팔공공 팔팔팔팔팔 공팔팔 공팔팔팔. 아, 틀렸어! 공팔공공. 아니, 안 보여! 좋아, 완전 빡치침 할게요. 이번에도 공팔이겠지? 팔팔팔 공팔 공공 팔공 팔공공 팔공공공 공팔팔 공팔팔 공팔팔팔 팔 공공공공공 팔공공공 팔공공 팔팔공공 팔공팔팔공공공. 와, 한 번 놓쳤을 때 진짜 아찔했어. 끝나는 줄 알았어, 거기에서. 와, 그래도 해냈다. 김마마 미쳤어. 나이스, 넌 멋있어. 보셨나요? 마마의 순발. 어? 어? 저, 아니, 손을 왜 떨어? <laughs> 아니, 손을 왜 떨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데? 엔터 눌러야 되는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어, 진정해, 진정해. <laughs> 뭐, 콧구멍 왜? 뭐. 한 번만 더. 김마마, 들리나? 지금부터 집중해. 오롯이 너만 믿어. 너 자신을 믿는 거야. 눈을 감고 비둘기를 떠올려봐. 왼쪽에 한 마리, 오른쪽에 한 마리, 그리고 너의 콧구멍에 집중해. 그렇지, 너의 콧구멍이야. 안 돼! 치킨 생각을 그만. 김마마, 다시 한번 집중해. 눈을 감고,
아니 이 게임 카테고리도 있어.
눈을 감고 느껴봐. 지구인들의 외침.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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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해내는 거야.
용수역에서 오십팔 마리 그 여섯 마리 하천왕종 최약체.
여기! 아! 뭐야? 아! 아니, 미친놈아. <laughs> 아니, 왜 한 번 더 해?
A few moments later.
네요, 화났어요. 화나신 거 아니죠? 화 안 날 거 같은데 이런 걸로 화난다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저거 눈 감고 잘라서 그런 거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화났어요?
하나, 둘, 셋, 넷.
화내신 건가요? 왜요? 화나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설마 화내시는 건 아니시죠? 왜요? 화났어요? 화내신 건가요? 화내신 것 같은데? 설마 방송인데 화내시는 건 아니시죠?
김마마! 김마마!
왜요?
김마마!
화나셨나요?
김마마!
왜요?
진짜 김마마 대단해! 진짜 믿고 있었다고! 넌 지구의 히어로! 어, 잠깐만. 아, 아니, 미... 일공일일일 공공일일 공일 공공공 공공공 공공 뭐야, 뭐야, 저거 뭐야! 공공공 공공공 공 공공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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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일일일일 일 일일일 공공공 공공공 공공공공. 아, 잠깐만! 일공 잠시만 기다려고. 일공공 일일 공공 일공일 공공일 공공 일공공공 일일일 공일. 아, 재촉하지 말고 공일 공공공. 안돼.
One oh one oh one oh one oh.
일공일일일 공공일일 공일 공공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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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공. 나이스! 음, 일단은 게임 리뷰. 개똥겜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 해보시길. <laughs> 여러분, 눈 감아봐. 눈 감으면 남자 잔상 보인다? 나 지금도 보여. 신기하죠? 눈 마주쳤어요.